Look at the size of that.
지구에 불시착한 외계 우주선. 빠져나온 외계인들은 텔레파시로 항복을 하는데, 미군은 아랑곳하지 않고 이들을 학살하기 시작하고, 지금 지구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특별한 능력을 가진 네 명의 친구들이 있습니다. 정신과 의사인 헨리, 그는 다른 사람의 생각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I never told you any of that. Looking in my head. Stop it! Leave me alone.
You had the flu that day, didn't you, David? You didn't take the exam.
대학 교수인 존시 또한 다른 사람의 생각을 읽을 수 있었죠.
How did you know? You, you weren't even there that day.
그리고 자동차 딜러로 일하고 있는 피트.
And I just lost my damn car keys.
Easy, Trish. Maybe I can help. I've always been good at finding things.
Did I tell you my name?
그의 또 다른 능력은 뭐든 찾을 수 있는 능력이었습니다.
짜잔!
You dropped your keys.
오히려 스토킹으로 오해받는 피트. 여자친구는 못 찾나 봅니다.
Another fuckaroo.
그리고 버릇처럼 이쑤시개를 물고 있는 비버. 오늘은 뭔가 불길하다며 존시에게 경고를 하죠.
Right, Jonesy. You be careful. Be careful of what?
그리고 존시의 퇴근길. 길 건너 무언가를 보고 홀린 듯 앞으로 걸어나가는 존시. 결국 존시는 교통사고를 당하게 되죠.
I think it's no good. I think he's gone.
육 개월 후 오두막에 모인 네 명의 친구들. 이들은 이십 년째 사냥여행을 이어오고 있었죠. 다행히 존시는 다리를 저는 것 빼고는 무사해 보였습니다. 헨리에게 당시 사고 현장에 있던 일을 말해주는 존시. 자신을 죽음의 위험에 빠뜨렸던 더디츠라는 소년. 하지만 이들은 더디츠를 무한 신뢰하고 있었고, 그날 더디츠가 나타난 것에 의문을 가지는 두 사람.
He would die before it ever hurt us. So why was he calling me into the street to get hit?
Maybe there's more to the story we don't get yet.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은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Uh, what's the memory warehouse?
기억 창고라는 능력이 있던 친구들. 지금은 존시만이 기억 창고를 잘 관리해왔고, 소중한 기억은 기억 창고 속 비밀의 방에 보관한다고 말하죠.
Stop thinking about the duds lately. How about you guys?
그런데 대화에 끊임없이 더디츠라는 이름이 등장하는데,
Douglas Scovell.
To Duddits.
어릴 때에도 단짝으로 지내던 친구들, 폐가 탐험을 하기로 하던 중 괴롭힘을 당하던 한 아이를 발견하게 되죠.
Take a hike, girls, while you have the chance.
Come on, you dickweeds!
옳은 일을 위해 자신들보다 덩치 큰 상대에게 맞서는 아이들. 양아치들 손에서 구해내게 되는데, 소녀는 보통 아이들과 달랐습니다.
그렇게 더디츠와 친해져가던 어느 날 마을에서 소녀의 실종 소식을 접하게 되는데,
Oh? Not the world, Duds. A girl. Save the world some other time.
소녀를 구해야 한다는 말을 세계를 구한다고 잘못 들은 더디츠.
Yeah, Duds, it's missing.
환한 미소와 함께 친구들에게 초능력을 나눠주게 되죠.
This is completely crazy.
You can say that again.
I didn't say anything.
그렇게 놀라운 능력을 갖게 된 아이들은 사람의 생각을 읽게 되고 실종된 소녀까지 찾게 된 거였죠.
Hey guys! She's down here for sure! Josie, hang in there!
다시 현재 시간으로 돌아와 헨리와 피트는 마켓에 식료품을 사러 왔습니다.
Double storm. Alberta Clipper first, maybe eight inches.
그동안 사냥을 나선 비버와 존시. 드디어 사냥감이 눈앞에 나타나고 격발하려던 그때 길을 잃은 듯한 한 남자, 겁먹은 듯한 그는 사람을 보자 안도하는데
Thank God.
지친 남자를 집으로 데려온 존시. 몸이 불편한 그를 도와주는데 남자는 연신 트름을 해대고 있었죠. 숲에서 먹은 딸기가 문제였는지 배는 처음 봤을 때보다 더 부풀어 올라 있었습니다. 그리고 눈에 띄는 붉은 반점들. 침대에 눕히고 돌아서는데 그 시각 속도를 높여 오두막으로 향하는 헨리와 피트. 그런데 뜬금없이 길에 있던 사람 때문에 차가 전복되고 말죠. 다행히 크게 다친 곳 없는 이들. 죽은 듯한 한 여자에게 다가서는데
I have to find Rick.
그녀는 오두막에 있는 남자의 아내였습니다. 그런데 남자와 똑같은 증상을 보이는 그녀. 차량은 전복되고 오두막까지 멀지 않은 상황. 피트를 놔둔 채 헨리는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오두막으로 출발합니다. 오두막에선 불길한 기운이 감도는데 무언가에 겁먹고 도망치는 숲속 동물 친구들.
It's not where they're going that worries me. It's what are they running away from?
이때 나타난 헬기에 도움을 요청하는데 방역복을 입은 군인은 이곳이 감염됐다며 곧 안정화될 거란 말을 남긴 채 그냥 가버리죠. 다시 들어온 집안. 바닥엔 흥건한 피의 발자국이 보이는데 그 발자국은 화장실로 이어져 있었죠. 변기에 앉아 이미 죽어있는 남자. 그런데 뭔가 변기에서 나오려는 걸 간신히 막은 비버.
Couldn't move me. Whatever it is, it's trapped.
긴장한 비버는 이쑤시개를 꺼내는데 가지고 있던 이쑤시개를 모두 쏟아버리고 맙니다. 그 사이 존시는 변기를 막기 위해 테이프를 찾으러 가지만 쉽사리 보이지 않았죠. 이쑤시개를 잡기로 마음먹은 비버. 결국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죠.
그러다 엄청난 힘으로 변기에서 빠져나온 생명체는 존시가 손쓸 틈도 없이 비버를 잔인하게 죽이게 됩니다. 그렇게 한순간에 단짝 비버를 잃어버린 존시. 이번에는 또 다른 존재와 마주하게 되는데, 눈앞에 있는 건 바로 외계인이었습니다. 그리고 폭발과 함께 존시의 몸에 들어가 버리는 외계인. 그 시각 친구들을 기다리며 맥주를 마시는 피트. 그가 취해 있는 동안 외계 괴물이 여자의 엉덩이를 뚫고 탈출하고, 기분이 나빴던 외계 괴물 피트의 소중이를 물어버리고 말죠.
Lord, I will never drink again.
한편 오두막으로 향하던 헨리는 텔레파시로 존시가 다가오고 있음을 알게 되는데,
Jonesy. Way to go, motherfucker! What the hell? Who's Mister Gray? You're not Jonesy.
존시가 아니라는 걸 눈치챈 헨리, 가까스로 죽음을 모면합니다.
What was that, Mister Jones? What did we just pass on the road there? Fuck you. I know what that expression means. How about this, Mister Gray? Eat shit and die. Why'd you call me Mister Gray?
존시의 몸을 빼앗은 외계인은 더디츠가 경고했던 이스트 게이, 즉 미스터 그레이였습니다.
Someone told you about me.
존시의 기억 창고 속 비밀의 방까지 차지할 수 없던 외계인.
Well, surprisingly, you're able to keep a few things from me. I don't understand it, but I'm sure I'll figure it out.
존시는 그 안에서 끝까지 저항하고 있었죠. 피트가 있는 곳까지 온 미스터 그레이. 피트는 금세 존시가 아니란 걸 눈치채게 되고,
What's wrong with you? Who the fuck are you? You're not.
Pete, tell him what he wants to know. Pete, which way do I
외계인의 위협에 어쩔 수 없이 길을 알려주게 되죠.
My, my. That is a gift.
그의 유용한 능력이 마음에 들었던 미스터 그레이, 피트를 억지로 데려갑니다. 드디어 오두막에 도착한 헨리. 친구들과 함께했던 평화로운 오두막은 이미 예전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눈앞에 있는 건 잔인하게 죽어있는 비버.
그리고 존시의 몸에 들어간 외계인의 존재까지 알게 되죠. 방안을 둘러보는 헨리. 침대에 보이는 건 알을 부화시키던 외계 괴물이었죠. 알을 까느라 기운이 없는 외계 괴물. 헨리는 비버의 복수를 하게 되고 다급히 이곳을 소각하려 하지만 이미 일부 새끼벌레들이 부화했습니다. 오두막과 함께 이십 년 전 더디츠와 만들었던 드림캐쳐도 불타 사라집니다. 미스터 그레이는 자신의 존재를 경고했던 더디츠에 대해 질문을 하는데
Bite my bag, motherfucker.
결국 무참히 살해당하고 마는 피트.
No, no, you bastard, no!
더디츠와 관련이 있다는 걸 확신한 존시. 급히 기억창고에서 더디츠의 기억을 비밀의 방으로 숨기기 시작합니다. 그 시각 오두막에서 멀지 않은 곳으로 전투 헬기가 다가가고 이곳엔 바로 외계인들이 타고 온 우주선이 불시착해 있었죠. 텔레파시로 혼란을 주려는 외계인. 군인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외계인을 쓸어버리기 시작합니다. 공격이 시작되자 본모습으로 도망치는 외계인.
Owen, get him out of there!
외계인들은 우주선과 함께 자폭을 선택하게 되죠. 군은 이 지역 전체를 격리했는데 민간인도 예외는 없었습니다. 오래전부터 외계인과 싸워왔던 외계인 전담 미 특수부대의 사령관 커티스 대령. 그는 감염 의심이 되는 민간인들조차 외계인 소탕이라는 명분 아래 모두 학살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막가파 전술에 마테슨 장군과 대립 중이었죠.
Three star General Matthew.
대의 명분으로 민간인 학살에 어쩔 수 없이 따르는 오웬. 존시는 히치하이킹을 하게 되고
Good boy.
감염된 시체를 댕댕이에게 먹이는 존시.
Tasty.
한편 감염구역을 벗어나려던 헨리는 얼마 못 가 체포되게 되고
Leave the quarantine zone!
사람들은 한 곳에 격리되어 있었죠. 이들은 격리구역에서 마주하게 되죠.
You, sir. Where are you from?
Boston.
Beantown. We'll have you back there in no time.
헨리는 사령관이 그들 모두를 죽이려 하는 걸 읽어냅니다.
Maybe by morning.
He's old enough to ask.
진실을 오웬에게 말하지만 믿지 않는데,
Now, he wants you to help him kill hundreds of innocent people. Sometimes we have to kill, but a real job is to save lives. Your father was a great soldier.
죽은 오웬의 아버지가 했던 말을 건네며 설득하는 데 성공하게 되고, 민간인 학살에 대해 마테슨 장군에게 알리게 되면서 외계인 특수부대는 해체되게 되죠.
That takes care of problem number one. Now comes the hard part.
한편 몰래 헨리를 탈출시킨 오웬은 미스터 그레이를 쫓기 시작합니다.
South. That's all I know right now. Just get me in range of Jonesy. Oh, that's some gun. Can I have a look? Hmm. Where are you, Jonesy? Pick up the phone.
이때 울리는 전화벨 소리.
Hello? Jonesy! Jesus Christ, I knew it was you. Where's he taking you? That it's okay, Jonesy, I will. You hang in there, Jonesy.
존시를 찾기 위해선 더디츠가 필요한 상황.
Jonesy!
먼저 더디츠의 집으로 향하기로 합니다.
Give me back my gun.
He's been waiting for you.
The blizzard slowed us up.
Henny.
오랜만에 본 더디츠는 수척해진 모습이었죠.
I miss you, Henny. I miss you.
Lymphocytic leukemia.
그의 어머니도 그가 특별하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That if he's with you, he might die happy. Goodbye, Daddy. Be a good boy. Now go save the world.
그 시간 정부에 굴복하지 않은 사령관은 끈질기게 그를 위치 추적기로 추적합니다. 이번엔 경찰차를 뺏어 타는 존시.
Not bad, eh?
Jonesy, he's in the police car now. Jonesy, he's in Mister Gay.
이미 모든 걸 알고 있었던 더디츠는 오늘을 위해 살고 있었던
Real. Save the world some other time.
Mister Gay?
것이었죠.
Mister Gray. That's right, Dudsey, isn't Mister Gray? You already knew.
Mister Gay, he want war.
Reservoir supplies of drinking water for all of Boston.
상수도에 벌레를 풀려는 걸 알게 된 이들은 그곳으로 향합니다.
Done it! I knew it. I knew it.
미스터 그레이도 눈치채고 서두르죠.
He's been here all along.
상수도 시설에 도착한 외계인. 그의 목적 달성이 코앞에 있었죠. 곧이어 시설에 도착한 이들.
Stay here and take care of your friend.
어느새 쫓아온 커티스는 자신을 방해한 이들을 모두 죽이려 합니다.
그렇게 둘은 총격에 사망하게 되고 헨리는 안타까워할 틈 없이 미스터 그레이를 쫓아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부화한 외계 괴물이 물속으로 들어가려 하는 순간 다행히 헨리가 외계 괴물을 죽이게 되죠.
I knew you'd come, Henry.
외계인은 존시인 척 심리전을 걸고
Tell me something Mister Gray couldn't possibly know.
그때 나타난 더디츠.
Hello, Mister Gay.
더디츠를 본 그레이는 본능적으로 존시의 몸에서 빠져나와 본 모습을 보이는데 치명상을 입은 더디츠.
I did it!
그도 본 모습으로 변신하기 시작하고 더디츠는 바로 또 다른 종류의 외계인이었죠. 그때 죽은 외계 괴물에게 나온 애벌레 한 마리. 싸움에 집중한 나머지 애벌레의 존재를 모르고 있습니다. 최후의 힘을 쓰는 더디츠. 결국 더디츠는 그레이와 자폭해버리고 붉은 먼지가 되어버립니다. 이렇게 외계 침략은 일단락되고 영화는 끝이 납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화 드림캐쳐였습니다. 다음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